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이 골로새라는 도시는 루카스 평원에 자리 잡은 세계의 도시 가운데 하나였다고 이 골로새서 강해를 시작하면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목축업과 양모를 염색하는 산업이 왕성하게 일어나 번창했던 이 골로새는 두 차례 지진과 또 주변 환경의 변화에 영향을 받으며 이 삼류 도시로 전락하고 맙니다. 사람들은 골로새를 떠나기 시작했고, 이런 상황에서 전파된 복음은 골로새의 희망이 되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지주의를 바탕으로 한 이단 사상이 들어와 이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을 뒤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과 믿음의 소망을 두었던 골로새 성도들의 뿌리를 흔드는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안팎으로 공격을 받아 어려움에 처해 있는 골로새 성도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안팎의 위기를 이겨내는 유일한 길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당한 위기 역시 너무 어렵습니다. 국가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사업적으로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누구에게 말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교회도 이 코로나19로 인해 교회에 대한 인식들이 좋지 않습니다. 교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예전과 다릅니다. 이런 시대에 골로새 교회를 향한 위의 것을 찾으라라는 외침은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항상 실패하고 좌절하고 낙담하면서 죄를 먹고 마시고 허물로 얼룩지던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시 살았습니다. 다시 산 것도 평범하게 다시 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습니다. 이것은 아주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있다는 증거이죠. 그리스도의 능력은 승리의 능력입니다. 무엇이든지 못 이길 것이 없는 사망의 권세까지도 이기고 일어나신 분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서 당하는 그 어떤 위기와 어려움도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못 이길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깁니다. 이것을 확신하면 세상과 또 세상에서 만나는 위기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전에는 두려움이 먼저 들었는데 이제는 아닙니다. 두려움보다는 담대함이 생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게 된 것이죠.
마음이 아주 심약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주 작은 일에도 겁부터 내고 어려운 일이 예상이 되면 미리부터 포기를 하고 마는 그런 청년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꺼려해서 다 자라도록 여자와 데이트 한번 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연약한 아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험한 일도 겪어야 하는데 저러다가 장가도 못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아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기로 했습니다. 주말 밤에 배를 타고 작은 섬으로 떠났는데 그만 예상치 않은 돌풍을 만나 크지도 않은 배가 전복되고 말았습니다. 때마침 주변을 지나던 유조선이 있어서 사람들이 모두 구조가 되었는데 아들만 보이질 않는 겁니다. 날이 밝도록 찾던 구조대는 살아있을 가망이 없다고 판단하고 철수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죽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흘 만에 아들의 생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부서진 널판지를 잡고 표류하던 아이가 죽음 직전에 고기잡이 배에 의해 구조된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아이가 달라졌습니다. 매사에 적극적이고 또 최선을 다해 도전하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변화를 물었을 때 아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죽다 살아난 그때의 바다를 생각해요. 그러면 이기지 못할 것이 없다는 힘이 나도 모르게 생겨요. 죽다 살아난 경험은 이런 것입니다. 무엇이라도 이기지 못할 것이 없는 자신감이 그때를 생각할 때마다 다시금 용솟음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죽기를 각오하고 지옥훈련을 받는 겁니다. 죽을 것만 같았던 경험이 경기에서 자신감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죽다 살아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완전히 죽었다가 그리스도의 능력을 품고 그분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무엇을 하든 또 누구 앞에서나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담대함으로 모든 일을 헤쳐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위의 것을 찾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는 말은 창공을 바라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추상적인 하늘을 바라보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 죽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 대목에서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하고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줍니다. 1943년 봄 독일의 독재자 히틀러에 대한 최후의 저항운동이 실패했을 때입니다. 한 젊은이가 저항운동의 배후 지도자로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마르틴 니믈러 목사님을 면회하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모든 것이 탄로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끝장입니다. 사면 초가예요. 나갈 길이 없어요. 동지들은 자폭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마르틴 니묄러 목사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요, 동지, 아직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이것이 산자의 원칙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잊지 말아야 할 삶의 자세인 것이죠. 여러분, 힘들 때는 우리가 다시 살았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